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사가 해준 음식 먹고 싶 다이어트 좀 해라면은 헛걸볼거 해봐라 귀찮은 칙칙폭폭탄. 안녕하세요. 폭탄입니다. 장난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직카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또 두 번째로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첫 번째 무서운 이야기는 제재가면의 사자 이거였죠. 두 번째는 제목이 바닷속에 존재하는 실제로 있는 무서운 괴물들 여덟 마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서운 이야기도 맞지만 무서운 이야기 플러스 그냥 존재하는 거 그냥 설명, 설명. 그 무서운 괴물들을 제가 소개하면서도 무서운 그런 걸, 어, 등등등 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덟 가지를 했잖아요. 팔 등. 팔 등으로 무서운 괴물은 카리브디스입니다. 카리브디스란 동물은 네, 그리스 신화에 자주 등장했던 흉측한 생김새의 바다 생명체이라고 하네요. 메시나 해협 북쪽에서 서식하였던 카리브리스님은 지나가는 배들을 인정사정없이 아작 내오셨다 합니다. 그곳을 지나가야만 했던 바다 상인들에게 말 그대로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카다브리라의 특징은 하루에 세 번 아가리를 넓게 벌려 엄청난 양의 바닷물을 빨아들인대요. 엄청난 양을. 그렇게 형성된 바-, 거대한 소용돌이는 지나가는 배들을 심해 밑바닥까지 끌고 들어갔답니다. 엄청 무서워. 그리스 신화의 영웅 오디세우스는 어, 항해 도중 카리브디스를 두 번, 아, 아무튼, 아, 너무 길어. 모두 건져냈지만 동료들이 카리브리스는 아쉬운 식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뭐 등등등. 물 밑에 감춰진 이분의 정확한 크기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다만 이분에 의해 명, 형성된 소용돌이의 지름은 무려 이십삼 미터였다고 합니다. 소용돌이가 이십삼 미터였다면 그 카리브리스님은, 그 괴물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상상도 못할 만큼 훨씬 더 크다는 뜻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십삼 미터. 음, 오케이. 오, 무섭네. 자, 이제 두 번, 아니, 이제 칠 등으로 무서운 괴물을 네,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크라켄입니다. 크라켄. 많이 들으셔보셨죠? 게임에도 뭐 그렇고, 뭐, 크라켄. 많이 들으셨겠죠? 꽃게랑 관련된 거. 크라켄님은 노르웨이와 그린랜드 해안에 거처를 들고 계신다는 전해 내려오는 바다 괴물이십니다. 이분의 가장 큰 특징은 다리에 달린 빨판입니다. 이 험악한 빨판을 이용해 주위에 거슬리는 뱀들을 산산조각 내놓으셨다고 하네요. 네, 무섭습니다. 이 빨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크라켄님이 당연히 문어의 형상을 하고 있을 거라 추측을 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크라켄이 문어랑 뭐 비슷하겠지, 꽃게랑 비슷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음, 빨판이 정말 무섭네요.
하지만 역사 속 기록을 조합해 보았을 때 크라켄님은 문어랑 비슷하게 생긴 게 아니라 거대한 고래나 개, 거대한 개의 얼굴을 가졌을 확률이 무려 팔십팔 점 칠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정말 진짜 존재한다니 정말 무식하네요. 아, 무식한 게 아니라. 아무튼 그 모습이야. 어쨌든 크라켄은 수세기 동안 바다를 향해 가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아시겠나요? 아, 정말 무식하다. 아, 무섭다. <laughs> 아, 와, 진짜. 보세요. 이게 배고 이게 바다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크라켄의 얼굴입니다. 바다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눈을 감고 있는데 눈을 감고 있으면 바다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이 지나면 눈을 떠서 바로 높이 올라서 잡아먹어요. 진짜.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크라켄님이 아직 깊은 바닷속에 지금도 현재 존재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죠. 네. 자, 이제 육 등이죠. 육 등으로 무서운 괴물은 블루프입니다. 블루. 블루? 파란색인가? 블루프. 와, 이빨 진짜 크다. 아무튼 블루프님은 거대한 입을 가지고 있다고 여겨지는 베일에 가려진 미스테리한 바다 생물입니다. 바다 생물. 바다 괴물 아닌가? <laughs> 아, 진짜 무섭다. 뭐가 무서워. 이천십일 년 남극 해저 밑바닥에서 엄청난 음량, 소리 나는 거죠. 동물 울음소리가 녹음되어 큰 화제가 사람들한테 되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울음소리는 소리의 근원지로부터 무려 소리를 걔가 지르잖아요. 그 녀석이, 그 괴물이 지르면 오천 킬로미터 밖에서도 들을 수 있으며 현존 최대 대항고래 울음소리의 다섯 배가 넘었다고 하네요. 합니다, 합니다. 네. 이에 이렇게 생겼어요. 블루, 그 블루 뭐였지? 아무튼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림만 봐도 무섭지 않나요? 이에 많은 사람들은 이 정도의 울림통이었다면 거대한 아가리 공간과 몸집을 지닌 블루프님밖에 없다고 주장했지만, 주장했지만, 네, 주장하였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그냥 빙하가 갈라지는 소리라며 블루프의 존재를 일축하였습니다. 일축하였대요. 빙하가 갈라지는 소리. 아직까지도 몇몇 사람들은 남극 아래에 존재하고 있는 무언가를 과학자들이 사람들로부터 숨기고 있었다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오, 소름 끼쳐. 정말로.
오, 다섯 번째, 아, 오 등으로 무서운 괴물. 지금 현재, 어, 팔, 칠, 육, 오, 이제 오. 오 등은 아스피도켈론이라는 어마무시한 괴물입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스피도켈론님은 어마어마한 거북이의 형상을 했다고 믿은 전설 속의 거대 바다 괴물입니다. 오, 그림만 봐도 무서워. 이분의 덩치는 말이 필요 없어요. 덩치엔 말이 필요 없어요. 너무나 커서 그 껌, 등 껍질, 등껍질들이, 아, 등껍질이 마치 그 무인도처럼 생긴 그 뭐 등등등 작은 섬이나 거대한 협곡처럼 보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등, 등딱지가 그렇게 어마어마무시하게 크대요. 그 무인도처럼 뭐 등등. 그곳엔 나무나 잡초까지도 자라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섬처럼 생겼으니까 생각했어요. 그래서 섬으로 들어가 봤는데 몇몇 사람들은 그게 섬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섬이 아니죠. 음. 아스피 뭐였지? 아무튼 그 괴물의 등입니다. 그러니까 갔던 사람들은 다 죽었겠죠. 크라운 상자에서 전설난 확률이 아니라 전설 상자에서 전설난 확률이에요. 그만큼 죽습니다. 그 등에 올라가면. 그래서 그곳에 종종 머물다가 죽었습니다. 아스피도켈론님은 자신의 등에 올라탄 인간들을 그냥 떨어뜨리지 않아요. 그냥 음 인간이 올라탔네. 그냥 바닷속 끌고 갑니다. 끌고 가서 익사시킨 다음에 죽여버립니다. 아스피도켈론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질은 잘 안 보이겠지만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 아파트를 발, 다 이분은 그냥 아파트 같은 거를 그냥 뭐 밑에다 얼마나 깔고 왔, 한 번에 얼마나 깔고 왔냐면 약 이백칠십팔 개 정도를 깔고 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덩치 크죠? 네. 자, 그럼 이번에는 몇, 몇 번째냐? 네 번째죠. 사 등으로 무서운 이쿠털소. 이쿠털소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죽음의 황소라고 불리우는 이쿠털소님은 핀란드, 핀란드 아시죠? 나라. 핀란드 신화에 등장했던 악명 높은 바다 괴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여우처럼 생겼나? 황소? 뭐? 이분의 생김새는 불분명확합니다. 하지만 별명으로 미뤄봤을 때 황소처럼 거대한 뿔과 어마어마한 덩치를 지니셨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네. 아까, 아까 물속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밖에서 몸 다 찍은 영상을, 아니, 화, 사진을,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 눈빛 봐.
보이시죠? 어마어마해요, 진짜. 그렇게 축적이 됩니다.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분이 아직까지 실종했어. 만약에 지금 없어졌어요. 어, 이게 천칠백이십육 년에 멸종했다고 하는데 그, 개, 개, 그 얘 뭐였냐. 이름 뭐였지? 이구, 이쿠 털소? 이쿠 털소가 천칠백, 어, 뭐였지? 까먹었다. 아무튼 그렇게, 그때 멸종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직까지 살았었잖아요? 뭐 여기 써있네요. 우리 인류는 멸종했을 것입니다. 저 엄청난 지방 덩어리를 뚫을 수 있는 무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말 화살이든 칼이든 다 뚫어버릴 수가 없어요. 못 없애요. 오히려 죽을 뿐이에요. 자살이랑 똑같습니다. 이쿠털소는 북극 대륙에서 넘어온 대표적인 괴물입니다. 신화에 따르면 북쪽은 찬 신장을 가진 암만들로 득실거렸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몇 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정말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다음 삼 등으로 무서운 괴물입니다. 레르나의 히드라. 레드나의 히드라. 아니구나. 레르나의 히드라. 줄여서 히드라입니다. 히드라라고 할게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유명하고 악명 높기로 소문난 괴물입니다. 얼굴이 몇 개야? 뭔 이거 얼굴이 많아. 드래곤이야? 응? 어우. 히드라의 무기는 역시 얼굴입니다. 얼굴 아까 많은 거 보셨죠? 이 많은 수의 얼굴로 얼굴들은 <gasps> 요! 이 얼굴들이 많이 잘랐잖아요. 그 여러 가지 얼굴을 하나라도 자르면 두 개로 재생이 됩니다. 얼굴을 이거말 더 했을 것 같은데 자르면 자를수록 안 좋은 거겠죠. 한마디로. 네. 오, 어마무시한데? 진짜? 근데 히드라는 이 무기를 앞세워 지하세계로 통하는 입구를 그래도 지켜줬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면 고마울 수도 있고 무서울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안 좋은 점은 당연히 더 있겠죠. 아까랑 똑같이 이분이 실종했으면 그냥 우리 인류는 그냥 끝이에요. 이분의 만약에 걔를 얼굴 말고 몸을 베었다고 해도 피가 나올 거잖아요. 그 피가 독이라면 다. 독, 독, 독. 엄청난 독. 배, 일반 그 독뱀이랑 완전 차원이 달라요. 그냥 이렇게 썼네요. 어, 이분의 독은 일반 독뱀의 독보다 무려 백칠십팔 배가 더 강한 독이라고 섞여 있어 공격을 해도 피가 실수로 얼굴에 한 방울만 닿아도 그냥 그 괴물의 간식 신세가 될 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냥 죽어요, 바로. 손가락 끝에 맞아도 죽고. 어우, 무시무시하다.
아, 진짜. 여러분, 일단 현재 몇 등 많이? 사 등까지인가? 사 등? 사 등까지 말했는데요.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다음 시간에 삼 등부터 일 등까지 다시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고요. 그러면 무서운 이야기 이 다시 이 영상에서 만나뵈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마무시해.